예, 한문 문법입니다. 76페이지 익힘 문제 12번 갈로 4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갈로 4 펼치면은 동그라미 1번 기시 천재지자 하백지손 그랬어요. 기시 천재지자 천재지자. 다음에 하백지손, 하백지손. 자, 우리 한번 해설을 해보면 기 하니까 그는 이렇게 돼 있죠. 그는 기는 그것, 또 그 사람, 뭐 이런 소리는 이제 지시대명사인데 이거는 주로 주어와 관형으로 쓰입니다. 문장성 주어로 쓰이지 이것이 어떤 주어비 관형 외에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뭐뭐이다라는 우리 문법적으로 얘기했을 때 지정사 이렇게 했어요. 자, 이제 불완전 자동사니까 이제 뒤에 보어를 취하겠죠. 그렇죠? 뒤에 보어를 취합니다. 뒤에 보어를 취합니다. 이게 보어예요. 또 뒤에 것도 이것도 다 보어예요. 천재의 아들, 천재의 아들이 여기서 설명어 지금 이거 말하는 이것이 보어지, 보어. 이것이 주어입니다. 이것이 주어입니다. 기가 그는 했으니까 주어입니다. 주어, 설명어, 보어로 이루어졌어요. 그는 천재의 아들이며, 아들이고, 아들이며, 또는 아들이고, 접속사예요. 하백. 하백은 주몽의 외할아버지예요. 주몽. 하백의 손자죠, 손자.
하백의 손자이다. 시가 뒤에 다 걸려요. 그죠? 그는 천지의 아들이며 하백의 손자이다. 이것도 이제 하백의 손자이다. 시에 걸리죠. 시에 걸리겠습니다. 보이다. 그래서 주어 설명어 보어로 이루어진 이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동그라미 2번 보면 부모지언 고의산 심의해. 부모지언 고 의산 다음 심 의해. 자, 해석해 보면은 부모의, 그죠? 부모의 은혜, 부모의 은혜는 이래 돼요. 는 주어예요. 주어 높다. 이거는 뭐뭐보다 비교를 나타내요. 어 대신에 우를 써도 되고 허를 써도 됩니다. 산보다 높다가 설명어고요. 그죠? 예, 요거 전치사고 요건 체언. 체언은 곧 명사 대명사 체언이 되죠. 그래서 전치사가 체언으로 이루어진 요거는 체언부사어. 다른 말로는 객어라 합니다. N2라고 얘기하죠. 부모의 은혜는 산보다 높고 접속사 이가 생략되어 있죠. 어는 깊다, 심. 어는 마찬가지로 뭐뭐다 비교를 나타내고 어비교를 나타내고 뭐뭐보다 바다.
이것이 깊다가 설명, 이것도 전치사와 바다라는 체언으로 이루어진 객어, 체언부사 체언. 자, 문장의 운영을 보니까 주어 설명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죠? 또 설명, 주어 생략, 주어 설명으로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입니다. 부모의 은혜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 그 다음 동그라미 3번 김학봉 이통신사 왕일본. 김학봉 김학봉 이 통신사 왕 일본. 자, 해석해 보면요. 김학봉은 사람이 됐죠. 김학봉은 또는 김학봉이 이렇게 이게 주어입니다. S를 표시합니다. 자, 이는 통신사로 써 이건 이제 자격을 나타내죠. 자격을 나타내는 전치사와 통신사는 체언으로 이루어진 이것도 객어죠. 객어. M2라 표시한다. 그죠? 이거는 현재를 해석하겠습니다. 간다. 일본에 이래야 되죠. 일본에, 요 에에 해당되는 전치사가 거고요. 일본에. 요 어 대신에 물론 우를 써도 되고요. 또 고를 써도 됩니다. 자, 해석해 보면 김학봉은 통신사로 일본에 간다. 김학봉이 주어고요. 그 다음 이 통신사는 객어고요. 간다 하는 것이 설명어고요. 전치사 플러스 일본이라는 이루어진 이것도 객어죠. 객어. 주어 설명으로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 기, 필, 이, 탁주, 일두, 치, 방중. 기, 필, 이, 탁주, 일두, 그다음 치, 방중, 중 이렇게 했습니다. 기 하는 거는 이제 주어로 쓰였어요. 그는, 기는 문장 성분 주어와 관용으로 쓰였어요. 그는 반드시, 그는 이게 주어죠. 요때는 이는 뭐뭐을 하는 목적격 조사예요. 목적격, 목적이잖아요. 원래 목적격 조사라고 하는데 목적격 조사에서도 전치사예요. 전치사. 앞에 있어 전치사. 탁주 일두, 탁주 한 말, 을 이렇게 했어요. 목적격 조사 전치사로서 이를 붙여가지고 목적 앞에 이를 붙여서 이렇게 되면 결국 이거 보면 그 목적어가 도치된 겁니다. 목적어가 도치된 거예요. 자, 뒤에 보면 치는 두다에서 현재를 가져가시면 둔다. 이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탁주 한 말을 하면서 별 표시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도치를 하고 탁주 일두가 요 별 표시 있어야 되는데 이걸 앞으로 도치를 하고 도치를 하면서 그 앞에다가 목적 앞에다 전치사 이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목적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는 문장 성분으로서는 목적으로 봐줘야 됩니다. 이게 뭐 전치사 이거 격으로 보지 마시고 둔다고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가만히 보면 어때요? 요거는 방이란 뜻이고 요거는 안이란 뜻이에요. 안. 방 안에.
에, 방 안에. 요거는 이제 전치사고 방 안이란 것이 체언이 그러니까 전치사 체언으로 이루어진 이것이 이제 격어지, 격어. 전치사. 자, 그는 반드시 탁주 한 마를 방 안에 둔다. 그러면 이것이 주어고, 이것이 목적어고, 그 다음에 설명이 되죠. 주어, 설명어, 목적으로 이루어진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이제 5번 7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군자, 식, 무구, 무구포, 군자식, 무구포, 그 다음에 그, 무, 구안 이랬어요. 군자, 그 다음에 식, 무, 그 다음에 구포, 또 그, 무, 그 다음에 글쎄요. 그 다음에 안, 군자, 식, 무, 구포, 그, 무, 구, 안. 한번 해석을 해보면, 군자는 주어예요. 군자는. 요거는 이제 먹는 데에 하는 것이 생략됐어요. 뭐뭐 하는데, 또는 뭐뭐 하는데 있어, 또는 있어서 그런 뜻을 갖는 전치사 어가 생략됩니다. 전치사가 나오면 그 뒤에는 체언이 나와요. 체언. 체언이 나오니까 명사, 대명사, 수사를 체언이라고 했죠. 체언이 나오니까 이 먹다라는 것을 먹는 대라는 말을 붙이죠. 명사형을 알 수 있는 문장에 따라서 적절한 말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먹는 데에 있어서 요거는 체언하고 명사형도 명사로 하나 봐주니까 이건 격어죠. 격어. 이때 무는 없다 뜻이 아니고 뭐뭐 하지 않는다.
불하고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구하다. 불무구, 이것도 구하지 않는다. 요것이 구하다가 설명가 되겠습니다. 요것은 뭘까요? 구하다는 타동사 목적으로 써 있잖아요. 목적어. 목적으로 써 있으니까 호, 배부르다는 것을 목적으로 써 있으니까 이거를 명사형으로 해줘야 돼요. 명사형. 이것도 명사형으로 해주라 하면은 배부르다 해서 배부름 또는 배부르는 것 이렇게 것자를 붙이고 름하고 명사형으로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이렇게 되죠. 배부름을 구하지 않는다. 이것이 어떻게 목적어죠. 삼형식이죠. 군자는 먹는 데에 배부름을 구하지 않는다. 않고 그 다음에 이때에는 뭐뭐 하고 그래서 며 구하지 않으며 이런 뜻을 갖죠. 이런 뜻을 가지고 접속사가 생략됐어요. 이건 산다. 산다. 산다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앞에 어가 생략돼 있어요. 이거. 위에 의죠. 요거 같이 마치 생략됐어요. 이거가. 그래서 이것도 전치사니까 그를 명사형 사는데, 사는 데 있어서 이것도 체언, 전치사와 체언으로 지금 개거죠. 사는 데 있어서 그것도 모두 뭐뭐 하지 않는다 뜻이고, 이것도 구두면 구하지 않는다. 그때는 이것도 이제 안도 구의 체언으로 썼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편안하다, 편안하니까 명사형으로 편안함, 이렇게 명사형으로 편안함을 목적어니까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다. 요것이 설명어고 요것이 목적어죠. 자, 앞에 것도 삼형식, 뒤에 것도 주어. 주어는 군자죠. 주어와 설명은 목적으로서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갈로 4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